내가 주의 교훈을 따르는 이 기쁨이 큰 재산 가진 것보다 더 기쁜 것임을 제가 깨닫고 압니다. 그래서 말씀을 기뻐하고 순종을 기뻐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. 주의 명령에 따른 일이 많은 재산을 소유하는 것보다 더 즐거운 일이 되었습니다. 난 이 새벽에 예배하는 우리들이 저 14절의 새 번역과 현대인 번역처럼 고백하는 하나님 순종이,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. 이 순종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이제 내가 깨달았습니다. 나는 지금까지 흔히들 세상에서 말하는 저 부, 세상에서 말하는 귀, 저것을 향해 달려갔는데 순종하는 이 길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말씀을 깨달은 이 비밀이 얼마나 큰 비밀인지를, 깨달음인지를, 즐거움인지를, 기쁨인지를 내가 오늘 알았습니다. 이 고백이 바로 오늘 새벽 우리들이 고백 꼭 되기를 바랍니다.